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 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만 무조건 믿는 것이 믿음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에서 제대로 알고 말씀대로 믿는 것이 중요해요. 믿음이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며 행동하는 것을 말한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이 산지를 내게 주세요. 갈렙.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서쪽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왕들을 모두 무찔렀어요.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늙었지요. 여호수아야, 네가 나이가 많아 늙었지만 아직 가나안에는 이스라엘이 얻어야 할 땅이 많이 남아있다. 여호수아가 많이 늙어버렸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야 했어요. 그 옛날 모세 때 이스라엘은 이미 요단 동쪽을 얻고자 전쟁했어요. 그때 브올의 아들 발람이 이스라엘의 칼에 죽임을 당했죠. 그렇게 이스라엘은 요단 동쪽을 얻고 나서 므낫세 반지파와 르우벤과 갓지파가 땅을 나누어 받았어요. 특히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위해 선택받아서 따로 땅을 나누어 받진 못했어요. 오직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몇몇 성읍을 얻고 가축을 기를 수 있는 풀이 있는 땅들을 얻었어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 이렇게 이스라엘 사이에서 이스라엘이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왔죠. 이제 이스라엘은 요단 서쪽의 땅만 남겨두고 있었어요. 여호수아야, 네가 가나안에 아직 남아있는 족속들을 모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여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쪽의 땅을 이스라엘의 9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제비를 뽑게 하여 나누어 주었어요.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나누는 것이에요. 그때 유다 지파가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땅을 분배받으려고 나왔어요. 유다 지파의 족장이었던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오며 말했어요.
여호수아님, 오 갈렙, 잘 지냈는가? 내게 할 말이라도 있소? 네, 여호수아님. 옛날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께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시지요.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라고 하였기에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정탐하고 그에게 보고하였습니다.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지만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을 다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모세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니 네 발로 밟는 모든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랬지. 보십시오, 여호수아님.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께 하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45년 방황하던 시간들을 보내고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죽지 않고 살게 하셨습니다. 내 나이 85세이지만 모세께서 나를 보내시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합니다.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힘이 같아 어떤 싸움도 싸울 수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지 않습니까? 그곳에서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이 아무리 크고 튼튼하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낼 것입니다. 오 갈렙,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자네를 축복하네.
갈렙은 유다 지파가 얻은 땅 중에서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헤브론 땅을 자신에게 달라고 했어요. 아낙 자손은 키가 크고 몸집이 커서 거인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에 아낙 자손을 보고 무서워 벌벌 떨었지요. 아직도 그 땅에 아낙 자손이 살고 있지만 모세 때 약속의 말씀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신다면 아낙 자손을 물리치고 그 땅을 얻으리라고 믿었어요. 그런 갈렙을 여호수아는 축복하며 헤브론 땅을 갈렙에게 주었어요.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붙잡아 믿음으로 걸어갔어요. 헤브론의 옛날 이름은 기럇 아르바예요. 그곳에 아르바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아낙 사람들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대요. 아르바는 아낙을 낳았고 아낙은 세세, 아히만, 달매 이렇게 세 아들을 두었는데 갈렙이 헤브론을 공격하면서 아낙의 세 아들을 모두 쫓아내었어요.
와, 승리했다! 갈렙, 헤브론이 이제 우리의 땅이 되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바로 드빌을 공격한다.
갈렙은 드빌에 살고 있는 아낙 자손도 무찌르고자 했어요. 드빌의 원래 이름은 기럇세벨이에요.
모두 들어라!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는 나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악사? 이게 무슨 일이야? 어서 드빌을 공격하자. 갈렙, 당신의 동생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드빌을 무찔러 차지했답니다. 그럼 내가 약속한 대로 내 딸 악사를 그에게 주겠다.
악사가 옷니엘과 결혼하여 떠나면서 슬픈 표정을 지었어요. 이내 곧 악사는 타고 가던 나귀에서 내려 갈렙에게 나아왔어요.
얘야, 내게 원하는 것이라도 있니?
네, 아버지, 저에게 축복의 선물을 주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물이 없는 땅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함께 주세요.
그래, 좋다. 내가 윗샘과 아랫샘을 너에게 주마.
드디어 이 땅의 전쟁이 그쳤어요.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나누어 얻었고 아직도 이스라엘은 가나안 사람들을 다 내쫓지 못했답니다. 갈렙 이야기 잘 들었나요? 가나안 땅을 나누는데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땅을 나누어 받아요. 왜 그랬을까요? 갈렙은 여호와 하나님의 어떤 약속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갔나요? 여호수아는 갈렙의 말에 어떻게 반응했나요? 헤브론을 달라고 했던 갈렙의 나이는 몇 살이었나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